혹시 저기 샌프란시스코 가보셨어요?
네.
그 로보택시 다니죠. 그 안에 운전자 없어요. 네, 그리고 이제 앱으로 불러가지고 타는 로보택시입니다. 말 그대로 무인 자율택시.
네.
샌프란시스코와 LA, 라스베가스, 중국의 우한, 베이징 많이 돼 있어요.
네.
그리고 이미 상용화 막 되고 있습니다.
네.
구글 웨이모는 누적 주행거리가 1억 킬로미터가 넘었어요. 이미. 무상으로.
네.
그런 차 우리나라는 안 되나? 우리나라 한 대도 없어요. 택시 인간 운전자의 일자리 문제가 직접적으로 걸려 있어서 그래요.
음.
전기 자동차로 바로 빨리 갔을 때 이 내연기관 관련된 수많은 일자리와 저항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분출되게 돼요.
음.
그러면 그거를 역할을 조정하는 역할이 바로 뭐죠?
음.
정치 아니에요. 정치가 그 역할을 할 수 있을까?
음.
우리나라 AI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.
네.
사실 AI의 끝판왕이 자동차예요.
음.
정말로. 물론 마지막 진짜 끝판왕은 휴머노이드 로봇이 정말 감정적으로 대화하는 거지만 우리 도로상에서의 끝판왕은 자동차야.
네.
그러니까 이미 다닐 수 있단 말이에요.
네. 음.
근데 이게 다니는 순간 택시 사업자하고 갈등, 개인 택시 보유자와 갈등, 화물차 보유자의 갈등. 왜? 그 가치가 다 떨어질 거니까.
음.
그래서 이거는 논의를 해야 돼요. 제가 국회에서 몇 명의 국회의원에게 한번 화두를 던져서 논의를 삼아봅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.
음.
어느 누구도 얘기 안 합니다. 왜?
네. 부담스럽거든요.
아니, 이 A택시는 투표권이 없어요.
네. <laughs> 그쵸.
네. 근데 인간운전 개인 택시는 투표권이 있어요.
네. 음, 음, 음.
이 문제 때문에 우리가 못하는 거예요.
음. 음.